2025년 아직도 교복을 입고 등교하는 고등학생 전유진. 하지만 그녀의 월 수입은 이미 중견 연예인을 뛰어넘습니다. 한 회 행사 출연료 2.600만 원. 연간 행사 수입만 20억 원 이상. 여기에 음원 로열티와 유튜브 광고 수익까지 더해지며 그녀의 이름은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전문 시스템 없이 지역 무대와 코인 노래방에서 스스로 다듬어온 실력, 진정성 있는 SNS 소통, 세대를 아우르는 감성, 그리고 자가 브랜딩까지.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전략과 감성을 겸비한 아티스트입니다. 전유진의 수입이 놀라운 건 숫자 때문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이 필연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짜 고등학생이 맞아?